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월입니다. 오늘은 일반 괴담과 일본 커뮤니티 괴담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데크브레이커님의 괴담도 준비되어 있으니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이즈미 씨는 여행으로 도쿄 어느 비즈니스 호텔에 머물게 되었다고 합니다. 싱글로 예약을 했지만 생각보다 침대가 크고 방도 넓어서 기분 좋게 머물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열두 시쯤 이불에 들어가 잠을 청했습니다. 그렇게 잠이 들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손바닥으로 벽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옆방 손님들이 술에 취해 그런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 계속해서 잠을 청했는데 한쪽에서 들리던 그 벽 두드리는 소리는 한쪽에서 여러 방향으로 울려 퍼졌다고 합니다. 이즈미 씨가 뭔가 이상함을 느낀 순간 자신이 누운 침대 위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즈미 씨의 시선이 그 소리를 따라 천장에 닿는 순간 천장에서는 어느 노인이 천장에 매달려 하얀 동공만 있는 눈동자로 이즈미 씨를 내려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겁에 질린 이즈미 씨는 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있는데 갑자기 방과 복도에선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극도의 공포감을 느낀 이즈미 씨는 문을 열어 복도로 나오려는데 희미한 복도에는 하얀 빛들이 복도를 가득 채워 있었다고 합니다. 마치 초밥에 들어가 있는 그 밥알처럼 말이죠. 이즈미 씨는 패닉 상태에서 침대로 돌아와 숨을 헐떡이며 눈물을 흘렸고 너무 무서워 어머니 목소리라도 듣고 싶었지만 전화하기에는 너무 이른 새벽 세 시였습니다. 그렇게 실신한 건지 눈을 뜨니 아침 여섯 시였고 이른 아침 호텔 체크아웃을 하면서 직원이 있길래 어제 밤에 있었던 그 일에 대해 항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직원은 어젯밤 소음과 경보가 있었다면 주의 항의가 있었을 텐데 그런 것에 대한 컴플레인은 아무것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추후 아버지에게 이 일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같은 장소에 많은 시공간이 있고 그것이 주파수가 맞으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 호텔의 복도는 스물네 시간 밝은 상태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즈미 씨는 기억합니다. 그 어두운 복도의 그 하얀 빛들은 크기도 제각각, 크기도 다 달랐고 마치 초밥의 밥처럼 뭉쳐서 걸어가고 있었다고 말이죠. 주월이었습니다.
데크님께서 들려주실 이야기.
어느 한 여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여자가 자고 일어났는데 휴대폰이 없더래요. 머리맡에 보통 두고 다니는데 휴대폰이 없더래요. 그래가지고 막 찾아봤는데도 안 보여. 음. 이상하다 생각하고 있는데 친구를 만나가지고 친구 폰으로 전화를 해봤대요.
음.
근데 누가 받아. 여보세요 말을 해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그냥 끊어. 그래가지고 계속 해봤대요.
음.
한 세네 번.
음.
그게 똑같이 계속 끊더래요. 음. 다섯 번째 전화를 하니까 배터리가 다 된 건지 휴대폰이 꺼져 있습니다 하더래요.
음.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다가 시간이 흘렀어요.
음.
그냥, 그냥 체념을 했어. 그 체념을 하고 그냥 집 청소한다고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침대 밑에 쪽을 딱 청소를 하다 보니까 휴대폰을 딱 발견했대요.
음.
그럼 휴대폰 누가 받은 거죠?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 민석씨는 흉가를 다녀온 이후 계속해서 가위를 눌리기 시작했대요. 잠도 거의 못 자고 귀신이 목을 조르는 바람에 날이 갈수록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었대요. 그래서 민석씨는 무속인을 찾아갔죠. 민석씨가 법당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무속인분이 소리쳤대요.
이놈아! 흉가에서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돌아온 게야?
그 말을 듣자마자 민석씨는 무릎을 꿇고 본인이 흉가에서 했던 행동을 무속인분께 이야기했대요. 흉가에서 거울을 부수고 의자를 발로 차고 심지어 거기에 실례까지 했다는 사실을 다 말했대요. 그랬더니 무속인분이 네가 한 짓 때문에 귀신들이 너를 죽이려고 법당 안에는 못 들어오고 법당 밖에서 너를 노려보고 욕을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오늘 밤이 고비라고 무속인분이 부적 두 장을 주면서 이 부적 두 장이 다 타면 나도 너를 지켜줄 수 없다 하고, 그리고 다른 비방법도 가르쳐줬대요. 우선 부적 한 장은 품에 가지고 있고 또 다른 한 장은 방문 안쪽에 붙이고 방문 밖에는 오곡을 먼저 띠처럼 뿌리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오곡띠 위쪽에 뿌리라고 했대요. 그리고 또 소금을 그릇에 담아서 산처럼 만들고 방 구석 네 방향으로 두고 밤부터 해 뜨기 전까지 절대 방 밖으로 나오지 말고 그리고 절대 말을 해서도 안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죄송하다고 계속 빌라고 하더래요. 그렇게 무속인 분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다 하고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누가 문을 두드리더래요. 민석씨가 놀래서 움찔거렸죠. 계속 누가 문을 두드리더래요. 한 오 분이 지났나? 밖에서 친구 A씨가
야, 민석아, 술 마시러 가자.
라는 소리가 들려서 상체를 일으켰는데 무속인분이 절대 말하지 말고 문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얘기가 떠올랐대요. 갑자기. 그래서 뜸들이고 있는데 갑자기 문에서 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대요. 민석씨는 너무 무서워서 이불 뒤집어쓰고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계속 마음속으로 빌었죠. 그렇게 또 오 분 정도 지났나? 밖에서 무속인분 목소리가 들려오더래요.
다 끝났다. 이제 나와도 된다.
어, 민석씨가 안도감으로 그 문을 열려고 하는 순간 뭔가 이상했대요. 자기가 사는 집은 열쇠로 문을 여는 집이었는데 그 열쇠는 자기만 들고 있었대요. 거기까지 생각이 든 민석씨는 기겁을 하고 몸을 움츠리며 죄송하다고 계속 잘못했다고 빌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났나? 민석씨는 자기도 모른 채 잠이 들었대요. 그렇게 어느 순간 민석씨는 눈이 부셔서 일어났대요. 그렇게 기지개를 한번 펴고 방 주위를 둘러봤는데 방 구석에 놓여있던 수건들은 전부 까맣게 변해있었고 자신이 품고 있던 부적은 멀쩡했지만 방문의 부적은 다 타서 검은 재만 붙어 있었대요. 무엇보다 방문을 열었는데 방문 앞 오곡띠와 고춧가루 뿌린 띠에 엄청난 발자국들이 이리저리 뛰어다닌 듯 찍혀 있었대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뿅.
이거부터 다시 할까? 그러면 다시 할까? 마지막 C 그것만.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작성해주세요. 여기 사인 좀 해주세요. 데크브레이커님.
뭡니까 이거?
노예 계약서.
노예 계약서요.
노예 계약서.